알고 있었나요? 화장을 할 때 퍼프에 묻은 땀, 각질, 유분이 피부 트러블을 일으키는 세균으로 증식한다는 사실. 수많은 유해 세균으로 인해 지금까지 우리의 피부는 안전하지 못했습니다. 퍼프 살균기를 만나기 전까지 말이죠. 퍼프 살균기는 강력한 dual UV 자외선 살균 램프를 통해 퍼프 속에 있는 각종 피부 유해균을 99% 이상 빠르게 제거하여 365일 청결하게 퍼프를 유지시키며 당신의 피부 트러블을 사전에 예방해줍니다. 퍼프 살균기는 스마트한 자동 on/off 기능으로 일상 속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오픈 시 살균 시스템이 자동으로 멈추고 close 시 자동으로 다시 켜집니다. 이러한 스마트 시스템을 통해 15분 동안 퍼프 살균이 진행 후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세균 걱정 없는 청결한 퍼프 관리, 바로 안티에이징의 첫 걸음이기에 이제 퍼프 살균기로 스마트하고 청결한 화장을 시작하세요. 갤럭시본 퍼프살균기.